먼저 키자루에 대한 것을 보려 합니다. 키자루는 지금 한두 달 전부터 키자루의 표정 하나, 몸짓 하나가 독자들에게 오르내릴 정도로 그의 행보에 시선이 쏠려 있는데요. 저는 사실 키자루의 행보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해군이자 베가펑크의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죠. 아오키지의 행보는 사우로를 살려주고 로빈을 살려주고 대장 자리에는 욕심이 없었으나 아카이누가 대장이 된다고 하자 싸움을 하고 그리고 해군을 나와 검은 수염 해적단에 들어갔다는 거의 십팔 년 이상의 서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키자루는 다른 중장들처럼 해군으로서 열심히 일을 했다는 서사밖에 없었기에 저는 그저 일 때문에 친구를 죽인 안타까운 인간 정도로 생각하고 끝내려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저는 이번 화 마지막에 새턴이 오로성을 모두 소환한다는 글을 보고 거짓 스포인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이런 적이 많이 없었기도 했고 에그헤드가 이렇게까지 갈 일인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면서 엘바프를 통해 원피스는 조금 더 길게 연재를 하지 않을까 싶었던 저희 생각이 크게 바뀌었답니다. 정말 어쩌면 오 년 안에는 끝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동안의 원피스는 이스트블루의 강자들이 있고 칠모해가 있고 사황이 있기에 그동안의 에피소드들은 한 에피소드 한 에피소드가 이들을 꺾으면서 진행되는 에피소드였습니다. 그래서 오로성도 하나하나 진행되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해서 한 명당 이 년씩 십 년 잡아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한 번에 등장시킨 다음은 더 이상 떡밥을 푸는 것이나 스토리 전개를 해나감에 있어 망설이지 않겠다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오로성 전체가 에그헤드로 온 김에 다시 한번 오로성에 대한 분석을 해보려 합니다. 이전에 새턴이 소의 머리와 거미의 다리 형상을 한 것을 보며 저는 오로성은 일본의 요괴들인 오니에서 따왔을 것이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빠르게 다시 들려드리면 새턴은 소의 머리와 거미의 다리, 그를 쳐다보면 병에 걸린다는 것을 통해 우시오니, 규키와 비슷하고 머큐리성은 코끼리의 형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악몽을 먹는 요괴 바쿠와 비슷하고 마즈성은 새의 얼굴을 한 것으로 보아 사람들을 홀리며 스님들을 타락시킨다는 카라스텐고와 비슷해 보였고 피터성은 입을 크게 벌리고 거대한 손과 팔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 양손을 높이 들어 인간을 놀래키고 섬뜩한 소리를 낸다는 모함과 비슷해 보였고 나스주로성은 그의 옷에 걸려있는 실루엣 때문에 바람을 불어 농작물과 어업에 피해를 주고 인간의 몸속에 바람을 넣어 병을 준다는 풍신이 아닐까? 아니라면 바다에 사는 대머리 형상의 요괴인 우미보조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시던 것이 있습니다. 와노쿠니를 통해서 일본의 문화와 설화를 알게 되었을 만큼 일본에 대한 것이 세계관에 깊이 스며들게 되었고 만무로댕설이라면서 국내의 많은 이들이 원피스를 떠나게 하는 원인이 되었는데 원피스의 최종 보스의 간부들이 또 일본의 오니가 모티브라는 부분에서 반감을 느끼셨었죠. 그래서 이번엔 오망성을 근거로 오로성을 솔로몬의 칠십이 악마라는 점에서 바라보면 말이죠.
없어요.
뭐가 없습니다. 당시 사 개월 전에 이 영상을 만들 때에도 솔로몬의 칠십이 악마에 대한 상세 설명이나 실루엣, 이미지들을 수없이 찾아봤지만 일본의 요괴들처럼 딱 떨어지는 것이 없었습니다. 어떤 부분 부분이 닮아서 억지로 엮는다는 느낌이 강해졌죠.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오로성은 악마들보다는 오니에 좀 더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요. 이것을 뒷받침하는 이야기를 해보면 악마를 상징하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펜타그램, 즉 오망성이 아닙니다. 오망성은 인간의 신체를 펜타그램에 대입하여 각 꼭지점이 정신, 물, 불, 바람, 대지를 의미하는 것이며 이 다섯 가지가 신성에 의해 조화를 이루게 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즉 홀리한 뜻이지 악마의 상징이 아닌 것이죠. 악마의 상징은 역 오망성입니다. 인간의 형상을 대입했던 오망성을 뒤집으면 인간의 신체도 뒤집혀지며 물질이 인간을 지배한다라는 의미를 갖게 하고, 이어 오망성의 양쪽의 꼭지점은 악마의 상징인 염소의 뿔처럼 보여 역오망성을 악마의 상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염소가 악마의 상징이어서 역오망성이 악마의 상징인지 역오망성이 염소의 뿔처럼 보여 염소가 악마의 상징이 된 것인지 순서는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건 악마의 상징은 오망성이 아니라 역오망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오망성은 홀리한 뜻이고 역오망성은 unholy한 뜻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원피스를 보면 오로성이 처음 등장했을 때의 별은 역오망성이 아니라 그냥 오망성입니다. 그렇기에 오로성이 알고 보니 홀리했다 라는 뜻으로 이야기를 풀어갈 수 없기에 이 별은 그저 오로성의 다섯을 표현하기 위한 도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고, 분명 오로성의 캐릭터 모델이 칠십이 악마의 확률도 적지 않지만 사실 오로성이 악마라 한들 오니라 한들 와노쿠니처럼 일본의 색이 짙어지는 현상은 크게 생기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람사람 열매 모델 데블, 개개열매 모델 구미호처럼 판수종은 신의 이미지나 능력에서만 따왔을 뿐 스토리적인 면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와노쿠니가 일본의 색깔이 짙었던 건 알라바스타의 배경이 이집트이듯, 워터세븐의 배경이 베니스이듯, 드레스로자의 배경이 스페인이듯, 그레이터미널의 배경이 필리핀이듯, 여인섬의 배경이 중국이듯, 레벨리의 모티브가 지십이듯, 마리조아의 배경이 프랑스이듯, 와노쿠니의 배경이 일본이었기 때문이라는 당연한 이야기를 하며 다음으로 넘어가면 오로성 사이에 현재 특이점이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새턴과 마리조아의 오로성들은 서로 대화를 하고 있는데요. 이들 사이에 전보벌레나 영상전보벌레에 대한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새턴은 루피에게 맞으면서도 오로성과 대화를 하고 현재 에그헤드의 상황은 영상으로 송출되지 않고 기사로만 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로성들은
보고 있었다.
라고 합니다. 강조까지 되어 있죠. 새턴이 부르겠다라며 이들을 소환하는 것으로 보아 이런 특이한 소통 방식은 새턴의 능력 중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독이나 질병과 관련된 새턴의 능력은 원거리 소통 방식과 소환술과는 너무도 동떨어져 보이기에 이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 기이한 현상은 이들 넷의 능력 중 하나이거나 그것이 아니라면 이들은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맞다면 새턴의 말도 안 되는 초재생, 아무리 공격해도 들어가지 않는 데미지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이들의 연결고리에 있지 않을까도 생각을 해보고, 그 연결고리는 어쩌면 검은 수염의 두 배의 인생, 잠을 자지 않는 것, 세계의 해골, 특별한 혈통에 대하여 풀어줄 열쇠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갑자기 검은 수염으로 엮어버리는 이런 근거도 없는 망상을 하는 이유는 지금부터 나오는 떡밥들은 모조리 공백의 백 년, 아니면 검은 수염, 아니면 이무와 라프텔 뿐이기 때문이죠. 이제 에그헤드를 돌아보면 지금까지는 일방적으로 세계정부가 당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세계정부는 가볍게 베가펑크를 잡으러 왔을 뿐이고 순조롭게 끝났어야 했는데 무슨 운명인지 거기에 상황 밀짚모자 루피가 있어서 키자루도 새턴도 아주 곤혹스러웠던 와중에 파시피스타들은 모조리 보니의 손에 들어가고 거기에 원피스 세계관 최강의 종족인 거인족까지 오게 되니 이건 너무도 명백하고 순조롭게 루피네의 승리로 베가펑크와 함께 탈출할 줄 알았는데요. 베가펑크는 죽고 오로성 다섯 명까지 오게 되는 걸 보면 마지막까지 쉽지 않게 겨우겨우 탈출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베가펑크의 마지막 말은 아주 높은 확률로 전달되지 못한 채 또 한 번 다음 세대로 넘어가져서 베가펑크가 하려던 말은 과연 무엇일지 엘바프에서 오하라의 의지를 이은 로빈과 비의 의지를 이은 사오로와 베가펑크의 의지를 이은 세틀라이트들과 함께 풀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지금 현재 에그헤드에 남은 떡밥은 총 세 개입니다. 움직이기 시작하는 고대 로봇, 그리고 베가펑크가 고대왕국에서 만들어졌다고 추측하던 어떤 기계, 그리고 베가펑크가 지켜야 했던 것, 이것들로 인한 클라이막스를 기대하며 다음 주는 휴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頂上戦争からにねん、もはやうねりは止まらない。世界の均衡など永遠には保てぬのだ。ここらで一度大きく掃除する必要があるな。